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삼성이 중국을 떠난다는 발표와 동시에 시안은 그야말로 생지옥이 됐습니다. 단 5일 만에 12만 실직자가 거리로 쏟아졌고 경제는 붕괴 직전의 혼란에 빠졌습니다. 한국을 얕본 대가 그리고 시스템을 무시한 교만의 결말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신뢰와 시스템의 진짜 위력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산시성의 거대한 당사 건물 꼭대기에서 시안의 스카이라인을 내려다보던 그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붉은 노을이 도시 전체를 물들이고 있었고 저 멀리 삼성 반도체 공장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더군요. 저는 산시성의 당서기 리자오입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이 도시의 절대 권력자였고 베이징의 고위층조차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각종 보고서들이 쌓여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한국 기업들에 대한 분석 자료는 가장 얇은 편이었죠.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한국을 그저 중국의 거대한 시장에 의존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작은 나라로만 여겼습니다. 삼성이 시안에 세운 공장도 결국은 중국의 값싼 노동력을 이용하려는 조립기지 정도로만 생각했었죠. 2,000명의 직원과 100여 개의 협력사라는 숫자가 눈앞에 있었지만 그것들은 언제든 대체 가능한 부품처럼만 보였습니다. 제 사무실 벽에 걸린 거대한 중국 지도를 보며 이 광활한 대륙 앞에서 한국이란 나라가 얼마나 작은지를 떠올리곤 했죠. 그런 오만함이 저를, 그리고 이 도시 전체를 어떤 운명으로 이끌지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내려다보는 세상은 너무나 단순해 보였으니까요. 김영철 주중한국대사가 저를 예방했던 날도 똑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정중한 미소를 띤 그의 얼굴에서 저는 약자의 간절함을 읽었다고 착각했죠. 차를 마시며 나눈 대화 속에서 그는 양국 협력의 중요성을 여러 번 강조했지만 저는 속으로 비웃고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그를 배웅하면서도 제 머릿속엔 한 가지 생각만 맴돌았죠. 삼성이든 뭐든 결국 중국 시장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확신 말입니다. 제 비서가 건네준 삼성 시안 공장의 실적 보고서를 훑어보면서도 그 숫자들이 품고 있는 진짜 의미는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단지 하나의 외국 기업이 우리 땅에서 벌어들이는 이익 정도로만 여겼을 뿐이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다른 고위 간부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한국 기업들을 어떻게 더 압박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만 오갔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도 저는 여전히 제가 이 게임의 주인이라고 믿고 있었죠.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착각이었는지 곧 뼈저리게 깨닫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중국 내 반도체 기업들의 불만이 점점 거세지기 시작한 것은 작년 가을부터였습니다. 그들은 삼성이 너무 많은 특혜를 받고 있다며 저에게 압력을 넣기 시작했죠. 저는 이것을 기회로 여겼고 한국 기업을 길들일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했습니다. 관영 언론사 편집장들을 불러 모아 특별 지시를 내렸습니다. 삼성의 기술 독점과 폐쇄성을 집중적으로 다루라고 말입니다. 며칠 뒤부터 신문과 방송에는 한국 기업의 오만함을 비판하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죠. 동시에 협력사 대표들에게도 은밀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삼성의 핵심 기술 자료에 접근할 방법을 찾으라는 암묵적인 지시였죠. 제 사무실로 찾아온 몇몇 협력사 대표들은 흥분한 표정으로 곧 성과가 있을 겁니다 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저는 탐욕과 야심을 읽을 수 있었지만 그것이 우리 모두를 파멸로 이끌 불씨가 될 줄은 몰랐죠. 저는 오히려 그들의 열정이 마음에 들었고 더 강하게 압박하라고 부추겼습니다. 왕웨이 팀장이 저를 찾아와 조심스럽게 우려를 표명했을 때도 저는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는 삼성과 같은 글로벌 기업을 상대로 이런 방식을 쓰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라고 경고했죠. 하지만 저는 그를 그저 기술만 아는 순진한 엔지니어로 치부해버렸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중국의 위대함과 우리가 가진 협상력에 대해 장황하게 설교했습니다. 그가 떠난 후 저는 비서에게 왕웨이를 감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혹시 그가 한국 측과 내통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었거든요. 언론의 공격은 날로 거세졌고 협력사들의 기술 자료 접근 시도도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어느 날 새벽 한 협력사 직원이 삼성 시스템에 무단으로 접속하려다 적발되는 사건이 발생했죠. 하지만 저는 그것마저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오히려 이 정도 압박이면 삼성도 곧 무릎을 꿇고 기술 이전에 동의할 거라고 확신했죠. 제 책상 위에 놓인 보고서들은 모두 우리의 승리를 예견하고 있었고 저는 그 달콤한 환상에 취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의 대응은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의 보안팀은 침입 시도를 즉각 감지했고 모든 증거를 수집한 후 한국 본사에 긴급 보고를 올렸더군요. 며칠 후 박현우 삼성전자 대표가 직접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차갑고 단호했죠. 회의실에 마주 앉은 그는 조용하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기술은 필요하다면 공유할 수 있지만 신뢰는 절대 탈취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이죠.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당황했지만 겉으로는 평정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이것은 단지 외교적 전략의 일부일 뿐입니다. 라고 중국 시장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되받아쳤죠. 하지만 그의 눈빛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저를 안타깝게 바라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가 떠난 후 제 사무실은 이상하게 차가워진 것 같았죠. 비서가 가져온 차도 목을 타고 내려가지 않았고 창밖의 도시 불빛들도 왠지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내부에서는 정보 유출의 책임을 놓고 서로를 의심하는 분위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왕웨이가 한국 대사관에 비밀리에 보고서를 넘긴 것 아니냐는 소문이 돌았죠. 저는 그를 다시 불러 추궁했지만 그는 담담하게 부인했습니다. 오히려 지금이라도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질 거라고 경고했죠. 베이징 중앙당에서는 언론 플레이를 더욱 강화하라는 추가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저는 그 지시를 충실히 따랐고 삼성에 대한 압박의 수위를 한층 높였죠. 하지만 삼성 측은 침묵으로 일관했고 그들의 침묵이 오히려 시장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이상한 움직임이 감지되기 시작했고 일부 투자자들은 자금을 빼내기 시작했죠. 저는 여전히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충분한 카드가 있고 한국 기업이 중국을 떠날 수는 없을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제 목소리에는 이전과 달리 미묘한 떨림이 섞여 있었고 그것을 숨기기 위해 더욱 큰 소리를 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폭탄이 터졌습니다. 삼성은 공식 성명을 통해 중국 내 주요 생산라인의 단계적 철수를 발표했죠. 그 소식을 전해들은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얗게 변했습니다. 곧이어 제 사무실 문은 쉴 새 없이 열리고 닫히기 시작했죠. 부시장, 각국의 국장들, 협력사 대표들이 창백한 얼굴로 들어와 대책을 묻고 나갔습니다. 시안 산업단지의 가동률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고 협력사 100여 곳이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다는 보고가 쏟아졌죠. 단 며칠 만에 실직자 수는 5만 명을 넘어섰고 그 숫자는 계속 늘어만 갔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공황 상태에 빠졌고 매물이 쏟아져 나왔지만 사려는 사람은 없었죠. 제가 매일 출근길에 지나던 번화가의 상점들도 하나둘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SNS에는 분노한 시민들의 목소리가 넘쳐났고 제 이름을 거론하며 책임을 묻는 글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왔죠. 저는 처음으로 권력의 무게가 아닌 책임의 무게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베이징의 고위 인사들마저 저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저를 두려워하던 그들이 이제는 대놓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죠. 왜 삼성과의 관계를 이 지경까지 만든 겁니까? 라며 호된 문책이 쏟아졌습니다. 중앙당 회의에서 한 고위 간부는 제 면전에서 무능하다고 질타했고 저는 고개를 숙인 채 그 모욕을 감내해야 했죠. 회의가 끝난 후 복도를 걸으며 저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후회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은 불과 몇 주 전과는 완전히 달라 보였죠. 한때 자신만만했던 눈빛은 사라지고 지친 노인의 얼굴만 남아 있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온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죠. 우리는 너무 멀리 갔고 이제는 돌아갈 수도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말입니다. 비서가 가져다준 저녁 식사도 입에 대지 못한 채 저는 그저 어두워져가는 도시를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삼성 공장이 있던 자리에 불빛이 하나둘 꺼져가는 것을 보며 우리가 정말로 무엇을 잃어가고 있는지 실감하기 시작했죠. 도시 전체가 마비되기 시작했습니다. 출퇴근 시간에 교통량이 눈에 띄게 줄었고 한때 북적이던 쇼핑몰들도 한산해졌죠. 통계부서에서 올라온 보고서의 숫자들은 믿기 힘들 정도로 참담했습니다. 소비 지출은 전월 대비 40% 감소했고 신규 사업자 등록은 사실상 중단 상태였죠. 부동산 중개소 앞을 지날 때마다 보이는 것은 팔린다는 빨간 딱지뿐이었고 새로 들어오는 매물만 늘어났습니다. 식당가에서도 손님을 찾아보기 힘들었고 한때 예약이 힘들던 고급 레스토랑들도 텅 비어 있었죠. 학교에서는 전학을 가려는 학생들이 줄을 이었고 학부모들은 불안한 표정으로 아이들의 미래를 걱정했습니다. 시장에서 만난 상인들은 하나같이 한숨을 쉬며 말했죠. 삼성이 떠난 이후로 너무 장사가 안 돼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입니다. 병원 응급실에는 스트레스성 질환으로 찾아오는 환자들이 늘어났고 정신과 상담 예약은 몇 주씩 밀려 있었죠. 도시 전체가 거대한 우울증에 빠진 것 같았고 그 중심에는 제가 있었습니다. 비서가 매일 아침 가져다주는 실업자 통계는 악몽 그 자체였습니다. 직접 해고된 인원만 5만 명을 넘어섰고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은 사람들까지 합치면 12만 명에 달했죠. 하루에도 수십 통씩 걸려오는 전화는 대부분 도움을 요청하는 절박한 목소리들이었습니다. 한 협력사 대표는 제 사무실을 찾아와 무릎을 꿇고 울면서 호소했죠. 자신의 직원 300명이 이제 길거리로 내몰렸다고, 그들의 가족까지 생각하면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생계를 잃었다고 말입니다. 저는 그를 일으켜 세우려 했지만 그의 눈물 젖은 얼굴을 마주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시청 앞 광장에는 매일 시민들이 모여들었고 그들의 분노 섞인 질문이 제 귓가에 맴돌았죠. 우리가 뭘 잘못했기에 이렇게 됐냐고, 왜 삼성을 떠나게 만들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어떤 대답도 해줄 수 없었고 비겁하게도 뒷문으로 퇴근하는 날이 많아졌죠. 왕웨이가 사표를 들고 찾아온 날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고 우리가 놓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시스템의 가치였다고 말이죠. 절망적인 상황에서 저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김영철 대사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전화기를 든 손이 떨렸고 목소리도 예전처럼 당당하지 못했죠. 삼성이 돌아올 수 있는 조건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대사는 잠시 침묵한 후 차분하게 대답했죠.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뢰입니다. 진정한 사과 없이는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습니다. 며칠 후 박현우 대표와의 화상회의가 잡혔고 저는 처음으로 진심을 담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제 사과를 받아들이면서도 분명히 말했죠. 신뢰는 한번 깨지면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새롭게 쌓아가야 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삼성이 제시한 조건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지적재산권 보호를 위한 특별법 제정. 둘째, 이번 사태의 책임자들에 대한 명확한 처벌. 셋째, 한국식 품질관리 교육센터의 설립과 운영이었죠. 저는 그 모든 조건을 받아들였고 제가 직접 책임지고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영철 대사는 제 약속을 듣고 난 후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지금 보여주신 태도가 바로 시스템을 이해하기 시작한 첫 번째 증거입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품격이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권력이나 힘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가치였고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가볍게 여겼던 것이었죠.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오랜만에 거울을 똑바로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비록 초라하고 지쳐 보였지만 적어도 정직한 얼굴이었죠. 비서에게 지시해 삼성과의 모든 협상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했고 시민들에게도 솔직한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놀랍게도 분노하던 시민들 중 일부는 제 진정성을 인정해주기 시작했고 함께 위기를 극복하자는 목소리도 나오기 시작했죠. 물론 여전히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적어도 대화의 물꼬는 트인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발을 뻗고 잠들 수 있었죠. 하지만 베이징 중앙당의 일부 강경파들은 제가 추진하는 개혁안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특히 기술보호법 제정은 중국이 한국에 굴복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다며 격렬히 반대했죠. 공준이라는 고위 간부는 비밀리에 저를 공격하는 문건을 만들어 상부에 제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문건에는 제가 국가의 자존심을 팔아넘긴 매국노라는 표현까지 담겨 있었죠. 압박이 거세지자 저는 중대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중앙당 건물 앞에서 공개 기자회견을 자청한 것이죠. 수백 명의 기자들 앞에 선 저는 떨리는 목소리를 애써 진정시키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굴복이 아니라 배움이며 진정한 강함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이죠. 한국의 시스템을 배우는 것은 우리의 미래를 위한 투자이며 자존심을 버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키는 길이라고 역설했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죠. 왕웨이가 자발적으로 중앙당에 출석해 증언을 자청한 것입니다. 왕웨이는 당 지도부 앞에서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식 교육센터는 단순한 기술 전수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을 위한 마지막 희망입니다. 그는 구체적인 데이터와 사례를 들어가며 왜 우리가 시스템의 중요성을 배워야 하는지 설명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것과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의 차이, 그리고 그것이 가져올 미래의 변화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파했죠. 그의 진정성 있는 증언은 많은 간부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분위기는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죠. 저를 공격했던 공준이 모든 직위에서 해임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앙당은 공식적으로 시안의 개혁 프로젝트를 승인했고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발표했죠. 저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고 본격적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되었습니다. 왕웨이와 함께 교육센터 설립 계획을 논의하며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품기 시작했죠. 드디어 시안에 삼성 품질 교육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개소식 날 한국에서 온 전문가들과 중국의 엔지니어들이 한자리에 모였죠. 건물은 그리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 안에 담긴 철학과 시스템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였습니다. 왕웨이는 일기 교육생으로 등록했고 동시에 중국 측 대표 강사로도 임명되었죠. 첫 강의 주제는 품질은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수석 강사는 불량률 제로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불량이 나올 수 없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핵심이라고 설명했죠. 교육생들은 처음엔 낯설어했지만 점차 그 의미를 깨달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교육생들은 함께 모여 품질 헌장을 낭독했고 그 중심에는 완벽은 시작부터라는 문구가 있었죠. 저도 시간이 날 때마다 교육장 맨 뒷자리에 앉아 강의를 들었습니다. 노트에 빼곡히 적어가며 배운 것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은 이것이었죠. 신뢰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쌓아가는 것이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한국 강사진은 단순히 기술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왜 이런 시스템이 필요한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해야 하는지를 끊임없이 강조했죠. 한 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는 일은 기술 수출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동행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봤는지 깨달았습니다. 교육과정은 이론과 실습을 절묘하게 조합했고 매주 평가와 피드백이 이어졌죠. 놀라운 것은 중국 교육생들의 열정이었습니다. 그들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교육장에 남아 토론하고 연습했죠. 어느 날 한 교육생이 말했습니다. 이제야 왜 삼성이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었는지 알 것 같아요. 그들이 파는 건 제품이 아니라 신뢰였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뜨거워졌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교육센터는 단순한 학습 공간을 넘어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지는 산실이 되어가고 있었죠. 몇 달이 지난 후 삼성은 마침내 시안 복귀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조건과 비전을 가지고 돌아왔죠. 박현우 대표는 기자회견에서 명확히 선언했습니다. 우리가 시안에 만들 것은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새로운 시스템 하에서 삼성과 중국 파트너들은 진정한 의미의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시안시 품질센터장이라는 새로운 직책을 맡게 되었고 도시 전체의 산업 생태계를 재설계하는 임무를 부여받았죠. 첫 번째 과제는 체계적인 시스템 개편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웨이와 함께 밤을 새워가며 만든 그 보고서에는 단순한 경제 지표를 넘어선 지속가능한 성장의 청사진이 담겨 있었죠. 교육, 연구개발, 창업 지원, 품질관리 등 모든 분야를 아우르는 종합적인 계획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중앙정부는 우리의 계획을 전폭적으로 지지했고 시안을 중국 산업혁신의 모델 도시로 만들겠다고 선언했죠. 변화는 빠르게 일어났습니다. 왕웨이는 시안 스타트업 지원 프로젝트의 총괄 리더가 되었고 젊은 창업자들을 위한 incubating 센터를 설립했죠. 교육센터를 졸업한 수백 명의 인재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변화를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새로운 기업을 창업했고 어떤 이들은 기존 기업의 혁신을 주도했죠. 연구소와 디자인 센터가 속속 들어섰고 도시는 다시 활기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변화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었죠. 이제 그들은 단순히 일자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창조하는 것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본사에서는 시안의 변화를 높이 평가하며 특별한 메시지를 보내왔죠. 이제 시안은 제2의 한국이 아니라 한국과 중국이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미래의 상징이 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메시지를 읽으며 벅찬 감동을 느꼈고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도 느꼈죠. 이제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대대적인 기자회견을 준비하며 저는 오랜 시간 고민했습니다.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야 할지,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말이죠. 결국 저는 진심을 담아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가는 것이라고 말이죠. 과거의 오만함을 인정하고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는 자리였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이 쏟아졌고 저는 하나하나 성실히 답변했죠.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과연 중국이 한국의 시스템을 완전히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것은 단순한 시스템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문화이며 그것은 국경을 초월한 인류 공통의 가치라고 말이죠. 회견장을 나서며 뒤돌아본 시안의 스카이라인은 처음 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와는 완전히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그곳엔 단순한 건물들이 아니라 희망과 신뢰로 쌓아올린 새로운 미래가 서 있었으니까요. 지금까지 감동사연을 전하는 감동드리리였습니다.